끝물 같은데 뭐가 하나 보이네요. 아, 역시 송이입니다. 아, 다시 활짝 펴졌네요. 안녕하세요, 산책꾼입니다. 이제 송이도 끝물 같아 보입니다. 오늘 이 산에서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하고자 들어오기는 왔는데 하나가 보입니다. 제법 크네요, 그래도. 자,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말라가지고 쑥 빠집니다. 아, 가볍네요. 크기는 적당하고 맛은 있겠습니다. 오늘도 시작은 좋네요. 자, 계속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, 그리고 저 위에서 하고 옆에서 딴 송이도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작아서 촬영도 안 했더니 짝딸막한데도 같이 다 피어질락 말락 하는 상태네요. 어디까지? 이 송이는 안 보이던 곳에서 올해 처음으로 올라온 송이입니다. 늦게 늦게 올라왔네요. 더 이상 클 것 같지도 않습니다. 자, 이래서 이쪽 방면에서는 세 개를 채취를 했네요. 큰 송이가 나왔던 옆에서 늦게 늦게 올라온 꼬마 송이입니다. 지난주에는 보이지 않았는데 오늘은 보이네요. 너무 작아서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종자용입니다. 진짜 숨은 그림 찾기네요. 야, 끄트머리 하얗게 요거만 딱 보입니다.
저 옆에 노란 도라지 보고 잠시 머물렀더니 옆에 송이가 하나 있었습니다. 음, 그러고 보니 위에 균사가 하얗게 덮여 있네요. 속에 이렇게 쏙 숨어 있으니까 뭐 찾을 방법이 있습니까? 아, 진짜 이건 우연찮게 도라지 바람에 찾은 겁니다. 다 말랐네요. 말라서 정말 가볍습니다. 대는 아직 탱탱하네요. 이런 거는 구워 드시거나 전구를 해 드시면은 맛있는 송이 요리가 됩니다. 밑에 균사가 하얗게 이렇게 보입니다. 잘 덮어 놓으면은 내년에도 또다시 이 자리에서 송이가 나올 겁니다. 옆으로도 좀 번졌네요. 이제 하산길입니다. 내려가는 길에 보니까 아, 길 바로 옆에 시커먼 버섯이 땅바닥에 하나 붙어 있는데요. 식용버섯인 흰굴뚝버섯입니다. 다른 말로는 굽더덕이 버섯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거의 송이가 끝물이 되다 보니까 이제서 나오는 버섯입니다. 식감은 능이와 거의 뭐 흡사한데요. 대가 짧고 뒷면이 하얀 색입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맛은 약간 쌉싸름한 그런 맛인데요. 쫄깃쫄깃하기 때문에 특유의 이 맛으로 또 먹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보기는 뭐 또 연기에 끌린 것 같은 그런 색이지만은 맛있는 버섯입니다. 요 능선이 쪽에는 좀 많이 나네요. 그리고 저 앞에도 하나가 더 있네요. 이것도 뭐 똑같습니다. 윗면은 꼭 연기에 끌린 굴뚝처럼 생겼다 해서 흰 굴뚝 버섯이고요. 대가 짧아서 채취하기가 조금 번거롭습니다.
자, 이제 송이가 끝물이 되어 가니까 여기저기 식용버섯들이 먹을 수 있는 거는 많이 보입니다. 어, 여, 여기 위에는 막 올라온 꼭 밤 같지만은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그런 것 같은데요. 비단 그물버섯 종류인데 큰 비단 그물버섯입니다. 이것도 아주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살짝 데쳐 가지고 찌개나 국에 더 넣어 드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 노란색 버섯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요. 갓 뒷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보기는 봤는데 이름은 저도 자세히 모르겠네요. 아시는 분 답글 부탁드립니다. 여기도 한 무더기가 있습니다. 여기는 완전히 노랗네요. 갓 아래면이. 자, 여기도 있고요. 자, 오늘은 이 산에서의 마무리는 거의 된 것 같습니다. 분위기는 좋은 그런 환경인데요. 내년을 또 기약을 해봐야 되겠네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